오늘은 전성기 호날두를 대한민국으로 귀화시켜서 아시안컵과 월드컵에 출전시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자. 호날두는 여러 시리즈에서 최고의 능력치를 받아왔지만 그중 피지컬이 미쳐돌아버린 FM 2013을 기반으로 능력치를 수정했다. 다만 팀워크가 쌓인 건 아무리 봐도 레전드다. 거기에 활동량도 6이기 때문에 주변 선수들의 개고생이 예상된다. 또 열심히 쌓아올렸던 기존 A매치 기록은 말소를 때려버렸다. 그리고 대한민국 감독으로는 토너먼트의 귀재 호날두와 챔스 3연패를 달성했던 지네딘 지단을 감독으로 모셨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국인이 된 호날두의 활약을 지켜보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먼저 아시안컵부터 빠르게 보고 넘어가자. 보기만 해도 흐뭇한 호손강 라인. 초반부터 분신술로 기강 잡는 대강인. 전반 40분 멀리서 프리킥 준비하는 호날두. 호날두의 가오를 받은 황인범, 손흥민의 선제골. 뒤쫓아와서 누구보다 좋아해주는 호기쁨. 이후 대강인의 크로스를 받아 헤더도 날려봤지만 아쉽게 무득점으로 마무리되는 첫 경기. 하지만 바레인과의 경기에서 대회 첫 골을 기록한 호날두. 이제 골 받고 기분 좋아진 신두영. 그리고 3차전에선 말도 안 나오는 스코어가 떠버렸다. 무려 5골로 말레이시아의 악몽이 된 킹각도. 날아간 A매치 최다골 복구를 위해 물타기 시작하는 호날두. PK는 절대 안 놓친다. 전반 27분 만에 해트트릭 성공하는 행복도. 전반전에만 해트트릭 장면. 역시 박는 건 개잘하는 전성기 호날두. 16강 이라크 상대로도 해트트릭을 박아주셨다. 이라크의 대재앙으로 등극한 호날두. 두 경기 만에 8골로 아시안컵 득점왕 예약 완료. 덕분에 손흥민도 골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덜었다. 8강전에선 우즈베키스탄의 저승사자가 되었다. 전성기로 돌리니 점프력 돌아버린 뚝배기. 덕분에 강인이는 어시제조기가 되고 있다. 4강 상대는 가장 무서운 상대 중 하나인 이란. 하지만 이란마저도 박살내버리는 대한민국. 수비벽을 이용해 아예 마구를 쌓아버리는 호날두. 대망의 결승 상대는 호주와 카타르를 잡고 올라온 아랍에미리트. 공교롭게도 벤투 감독님과의 재회가 결승에서 성사되었다. 프리킥 차려고 똥폼 잡고 있는 신두영. 말년에 많이 조졌지만 역대 프리킥 10위에 드는 선수였다. 프리킥은 날렸지만 선제골 넣어주는 호날두. 이때 나온 김민재의 실수. 역시 그대로 무너지지 않는 벤투. 거기에 1대1 동점 상황에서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고 마는 시천이 형. 하지만 후반 78분에 터지는 호날두 어시 김민재의 헤더골.
이게 결승골이 되면서 60년 만에 우승을 차지하는 대한민국. 오자마자 한국의 한을 풀어주는 상암의 영웅 호날두. 대회 결과 MVP는 물론이고 13골로 득점왕까지 차지했다. 사실 아시안컵은 몸풀기였고 이제 월드컵으로 가보자. 예선은 본프레레식으로 3골 먹히면 4골 넣는 대한민국. 이제 이 7만도에서 첨언하자면 실제로 한 말이다. 예선에서도 미쳐 날뛰는 호날두. 아시아 전담 폭격기로 등극한 폭격급. 예선은 더 볼 것도 없이 전승 1위로 본선에 진출했다. 이제 고향 따윈 잊은 지 오래인 호날두. 노장투혼으로 대한민국 최고령 선수로까지 등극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대망의 월드컵이 다가왔고 어느덧 40대도 훌쩍 넘어버린 호날두는 대회 종료 후 은퇴를 선언하면서 마지막 결의를 다졌다. 그리고 월드컵은 노르웨이, 스페인, 뉴질랜드와 한조가 되었다. 첫 경기부터 홀붕이와 외대고를 상대해야 하는 호날두. 반면 한국은 주전 선수들의 노쇠화가 찾아왔다. 실제로도 대두되는 문제인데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관건이다. 그래도 미래의 에이스 이강인의 어빌이 꽤 오른 듯하고 부상으로 빠진 황인범을 대체할 중원의 조진호와 여전히 1티어 수비수인 킹민재가 있어서 든든하다. 월드컵부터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 한 경기씩 진행하도록 하자. 실축에선 동네북이지만 FM에선 적폐 때문에 은근 강한 노르웨이. 적폐고 뭐고 사람도 뚫어버리는 역대 최고의 사기캐. 반면 철저히 고립되는 홀붕이. 하지만 여기서 커트당하는 백승호의 패스. 결국 억가제족이 홀붕이에게 선제골을 내주고 말았다. 꼭 홀붕이가 껴있으면 이런 억가가 나오는 기분이다. 이번엔 집요하게 파고드는 홍현석의 드리블. 바로 동점골 터뜨려주는 대한민국의 호날두. 사실상 홍현석이 다 만들어준 골이었다. 기세를 이어가는 대한민국. 이강인 패스를 받은 조진호의 역전골. 2대1로 앞서나가는 대한민국. 후반에도 쉴 틈 없이 몰아치는 바이킹의 후예들. 그래도 호수비로 막아내고 있는 대한민국. 한국도 호날두의 뚝배기를 이용한 공격을 이어간다. 이제 90분이 모두 흐르고 남은 건 추가 시간 5분. 급한 마음에 무지성으로 갈기는 노르웨이. 그런데 96분이 됐는데도 경기를 안 끝내는 주심. 시간 다 지났는데 기회 한 번 더 주는 조심. 어영부영 위험 지역까지 올라오는 폴란드. 결국 설마 하던 상황이 터져버리고 말았다. 적폐 홀붕이에게 1골 1어시를 허용하는 대한민국. 주심 억가로 승점이 1점이 되고 말았다. 가뜩이나 아쉬운 상황에서 다음 상대는 우승 후보 스페인. 언제 만나도 무서운 세계 최고의 수미 로드리와 FM의 아들이라 불리는 안수 파티가 버티고 있다. 그리고 스페인 감독으로 부임한 조세 무리뉴. 페드리, 가비, 로드리 중원은 벌써부터 숨이 막힌다. 역시 기막힌 패스 플레이를 보여주는 스페인.
예상대로 느낌이 좋지 않은 출발이다. 그런데 여기서 한국의 PK를 선언하는 주심. 그대로 성공시키면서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는 호날두. 기분 좋은 출발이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 그런데 여기서 우왕좌왕하는 한국. 틈을 놓치지 않은 FM의 아들 동점골. 잘 막아놓고 먹힌 상황이라 더 아쉬운 실점. 호날두 따라 덩달아 전성기로 돌아간 안수 파티. 오른쪽에서 치고 들어오는 페드로 포로. 또 어설픈 클리어로 파티에게 역전골까지 허용하고 말았다. 두 골 연속 그것도 하필 파티에게 먹히는 아쉬운 실점. 다시 반격에 나서는 대한민국. 이때 터지는 호날두 어시 설영우 동점골. 2대2 동점을 맞추면서 전반을 마치는 한국. 이강인의 패스를 받아서 재역전에 성공하는 손흥민. 유럽만 만나면 귀신같이 강해지는 대한민국. 순간 착각해서 손흥민한테 패스하는 포로. 그 사이 추가골 터뜨리는 신두영. 월드컵 최대 업적 스페인전 해트트릭에 다가선 호날두. 무지성으로 슛 갈기기 시작하는 스페인. 이번엔 프리킥 준비하는 호날두. 기어이 스페인 상대로 해트트릭에 성공하는 킹갓도. 월드컵 1승 제물로 전락한 스페인의 바람. 하지만 남은 시간 동안 완벽하게 틀어막으면서 스페인 상대로 값진 3점을 따내는 대한민국. 이제 뉴질랜드만 잡으면 1위 진출각도 나오는 상황. 호날두와 이강인은 각각 4골 4어시로 1위에 올랐다. 진짜 1승 제물이나 다름없는 마지막 상대 뉴질랜드. 그런데 경기 시작 5분 만에 김민재가 퇴장당하는 역대급 억까가 시작되고 말았다. 오늘따라 유난히 억까가 많이 터진다. 더 큰 문제는 32강에 올라가도 김민재 없이 뛰어야 한다. 그런 건 모르겠고 시원하게 선제골 박아주는 호날두. 바로 5분 뒤 손흥민 어시에 김주성 추가골. 그리고 또 2분 뒤에 백승호의 원더골까지 터지면서 10명으로도 3대1 승리를 거두며 1위 진출에 성공했다. 그리고 토너먼트 32강 상대는 스위스. 2006 월드컵 당시 재경기 파동이 떠오르는 추억의 그 팀이다. 저런 거에도 안 해준다고 했다가 매국노 소리까지 들었었다. 어쨌든 복수하려고 호날두까지 데려왔다. 딱 기다려라. 그러나 자카를 필두로 역시 만만치 않은 스위스. 한국도 뭔가 만들어보지만 FM 이런 골키퍼 코벨에 막히고 말았다. 어느덧 시간은 후반 86분. 옵사긴 했지만 그걸 또 막아내는 코벨신. 결국 토너먼트 첫 라운드부터 연장각이 보이는 한국. 그런데 후반 94분에 설영우가 퇴장당하는 개억까가 터진다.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연장에서도 승부를 못 내고 결국 승부차기에 돌입하는 양팀. 1번 키커로 나와서 실축해주는 제키리, 그리고 대한민국의 1번 키커는 호날두. 문제는 상대가 야신 모드 돌입한 코벨신이다. 그래도 깔끔하게 성공해주면서 1대0. 스위스 2번 키커 리더는 아슬아슬하게 성공. 그런데 2번 키커 시찬이 형이 공을 안겨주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 승부차기. 이후 모두 성공한 가운데 한국의 5번 키커 백승호, 여기서 실축하면 탈락하는 상황. 다행히 성공시키면서 서든데스가 시작됐다. 유난히 촐싹거리는 로통바, 막아내는 갓승규. 이재성이 성공하면 대한민국의 승리다. 이재성 성공! 무한 억까를 뚫고 16강에 진출하는 대한민국. 16강 상대는 그래도 꽤 해볼만한 우루과이 라고 생각했는데 선수들을 보니 그런 생각이 쏙 들어갔다. 그리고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감독은 거스 포엣이다. 여러가지 이유로 절대 지고 싶지 않은 우루과이전. 하지만 시작 3분 만에 코아테스의 선제골이 터지고 말았다. 공중볼 처리에 실패한 김승규의 뼈아픈 실책. 결국 전반 내내 해답을 찾지 못한 한국. 아니 시발 뭐야. 역대급 억까가 계속 터지는 개지랄난 염병 게임. 다시 봐도 어이가 없는 상황. 최악의 상황에서 맞이한 후반전, 남미의 유독 약한 현실이 반영되고 있다. 이때 귀두커급 커트로 역습에 나서는 한국. 결국 한 골 만들어내는 호강인. 순간 옵사라고 생각했었는데 완벽한 온사이드였다. 그리고 천금 같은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호날두. 이번에도 간발의 차로 옵사를 피한 신날두. 하지만 이제 겨우 원점으로 돌렸을 뿐이다. 제발 한 골만 더 넣어보자. 이때 박스 안에서 우가르테의 반칙. 확인 결과 페널티킥 선언. 호트트릭과 동시에 대역전극을 만들어내는 킹날두. 여기서 파넨카를 차버리는 도라이급 센스. 그대로 경기 종료되면서 대한민국 8강 진출. 현실에서 없었던 월드컵 토너먼트 골로 MOM이 된 킹간날두. 8강에선 한조였던 스페인을 다시 만나게 됐다. 5골 헌납하고 패배했던 호구와의 재대결. 그래도 역시 스페인은 스페인이다. 내 인생처럼 한치 앞을 모르는 월드컵. 오늘도 신두영만 믿고 가보자. 지표상으로는 점유율 빼고 개처바르고 있는 대한민국. 되려 아쉽게 골이 없는 상황에서 후반 시작.
분위기 좋다 했더니 결국 선제골 내주는 한국. 설상가상으로 공도 계속 점유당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또 여기서 페널티킥 억까가 터지고 말았다. 결국 한 골 더 달아나는 스페인. 이후 이렇다 할 공격 하나 없이 한국과 호날두의 월드컵 도전기는 8강에서 막을 내렸다. 잉글과 브라질이 만난 결승에선 FM 사기 잉글랜드가 우승을 차지했고 호날두는 8골로 월드컵 득점왕을 차지했으며 이강인은 노어시로 어시왕을 차지하는 훈훈한 마무리가 되었다. 오늘은 전성기 호날두를 대한민국으로 귀화시켜봤는데 월드컵 8강과 아시안컵 우승 그리고 양대회 득점왕을 차지했다. 게임이긴 하지만 역시 최강 선수가 있으니 팀의 티어가 올라가는 듯하다. 그리고 월드컵 이후 은퇴 예정이었던 호날두는 한국에서 A매치 29경기 42골을 기록하면서 길고 길었던 선수 생활을 마무리했다. 하지만 병역의 의무를 아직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지면서 현역 1급으로 육군에 입대할 예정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